다 챙겼어?
응, 내 생각에는 다 챙겼어. 우리 수박 왜 안 잘랐어?
아, 수박은 저기 계곡 가가지고 우리 담가 먹을 거야. 한국에 사는 자연 냉장고야.
아, <laughs> 어, 우리 그렇게도 해.
<laughs> 아, 너네도 그렇게 해?
어, 그거 수박이나 음료수나 그렇게 이거 음료수 넣을 수 있으면 그러게.
응, 응. 그러니까. 어, 오늘 또, 오늘 또 폭염주의보야.
오, 좋아. <laughs>
엄청 덥겠다.
응, 아, 난 진짜 더운 날씨에 수영하고 싶었어.
응.
진짜로. 야, 딱 시원한 물에. 어, 어, 그래, 빨리 가자.
그럼 빨리 가야 돼. 우리 지금도 늦었어. 어. 늦게 가면은 자리 없어.
오빠, 이거 좀 조심해. 좀 무거워.
아, 내가 나보 들고 가라고?
어, 어, 해주세요. <laughs> 아, 기분이 너무 좋아. 우리 진짜 그런 생각 오랜만이야.
진짜 오랜만.
그리고 that's kind of 수영하는 게 이거 our first time.
응.
<laughs> 피부 관리했어? <laughs> 아, 근데
잠깐만, 해줘, 해줘, 해줘.
해줘. 어, 이뻐, 이뻐. <laughs> 어, 진짜 예뻐.
어, 근데 날씨 좋은데?
어, 진짜 좋아. 와, 우리 얼마나 남았어?
여기야, 다 왔어.
아, 여기? 어, 그럼 우리 자리가 있을 거야? <laughs> 어따?
어? 좋았어.
응, 빨리 가자. <laughs> 진짜 수영하고 싶어. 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너무 좋아. 티켓? 진짜? 잠깐만. 머신으로?
어.
오, 신기하다.
테크놀로지 코리아.
어, 진짜 코리아 테크놀로지.
응.
일 분 얼마? 이천, 이천 원?
이천 원. 한 사람당 이천 원.
어, 아, 진짜 예쁘다. 우리 나중에 애기 낳으면 그렇게도 할, 할래? <laughs>
해가지고 많이 다니네,
남편, 남편 덕분에 이렇게 갈 수 있어. <laughs> 어머.
아니, 진짜 오랜만에 왔다. 오.
응, 조심. 엄마. 어, 잠깐만. 오, 와, 진짜. 오, 어, 엄청 예쁘다.
수박 딱 밑에, 어, 여기 있다.
어, 잠깐만.
여기 밥,
아니, 그, 이거 필요해.
응.
이렇게.
음, 음,
와, 러시아 기업보다 아예 달라.
응. 아예 달라? 느낌이 아예 달라?
음. 어, 먼저 그 러시아에서는 그 강이 진짜 커.
응, 응, 응.
그리고 이거 much wider, but look at it, 너무 딥이야.
엄청 딥이야. 어,
이런 거 진짜 오랜만에 <laughs> 했어. 난 기억이 안 나, 언제.
음.
약 일곱 살, 살 때? 그때? 어, 남편을 위해서 준비했어.
<laughs>
시원해. 엄청 커리야.
좀 차갑지?
아, 차가워. 아무튼 워터밤 해보고 싶어?
잠깐만. 아!
와, 여기 좀 이렇게 한 번에 세컨 포트.
어. <laughs>
시원해.
아, 차, 차갑다.
어, 생각보다 진짜 시원해.
이거 누, 이거 한번 누워봐. 이거 누울 수 있나?
나도 좀
무서워. <laughs> 어.
무섭지 않은데 뭐지, 테스트 테스트.
응.
아니면 여기 좀 위험한데.
비켜봐, 비켜봐. 네.
아하하. 오케이, 첫 번째 테스트. <laughs> 어, 시원해. <laughs> 괜찮아?
아, 잠깐만. 어! 물고기 있지? 그래, 물고기 있어.
여기 봐봐, 봐봐, 봐봐. 엄청, 아, I'm not sure can see on camera, but 여기, 여기, 여기. Can you? 거기 어때?
잠깐만. 어때? 한국 계곡이 어때?
어, 너무 시원해.
<laughs>
좋아. <laughs> 우리 원래 왜 계곡에 안 갔어?
응. 응.
<laughs> 어.
아, 지금까지? 일하느라 시간이 없었지.
그거 카페, 카페 할 때도.
와. 응.
아, 하지만 그때도 코로나 아직 있었어.
그래, 코로나도 있었고.
기간 맞네, 맞네.
해먹처럼 한번 누워봐. 누울 수 있어? 해먹처럼?
몰라.
할 수 있어?
잠깐만, 엄청 unstable. 잠깐만.
내가 잡아줄게. 오, 되네. 아예 딱 누워봐. 그냥 편하게. 싫어, 리니. 오, 되네.
하지만 밸런스 있어야지.
밸런스. 밸런스.
오케이, 잘 다녀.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것 같아.
이거 automatic 튜브.
그치?
자동, 자동 튜브.
편해?
어, 괜찮지? 해보고 싶어?
아니?
해보자.
아니, 내가 하면은 썬카일 것 같아.
난 스포츠 함께. <laughs> 어, 여기 에이비에스 운동 할 수 있어요.
너. <laughs> 하나, 둘, 다섯 개만 해봐.
이거 밸런스도. 이거
셋, 넷, 하나 더, 하나 더, 다섯.
이 난 요즘 운동 열심히 하고 있구나.
<laughs>
와. 타이머는 그거 할 수 있으면 꼭 해보고 싶어.
폭포 가보고 싶다고? 오케이, 버킷리스트.
버킷리스트.
어, 폭포 가보기. <laughs>
하지만 난 어디든지 너무 좋아.
음, 음.
오빠랑 있으면 진짜.
<laughs>
<laughs> 오빠 해보자. 손, 손, 손 잡아.
자.
손.
오, 된다.
어, 됐어. 조금 밸런스 해야지.
오, 됐어, 됐어, 됐어. 어, 밸런스.
오케이.
어, 나 야, 너무 좋은데, 이거?
어.
오, 나 이거 좋다. 마음에 든다. 아, 나는 자연인이다.
좋아. 어때?
좋아.
휴가 느낌이 있어?
어, 너무 좋아. 나 지금 너무 좋, 너무 좋은데, 진짜.
어, 진짜. 지금 진짜 백이십 퍼센트 힐링하는 느낌.
<laughs> 어, <laughs> 그- 그니까. Relax, relax.
Really?
<laughs>
어, 여기 그냥 앉으면 괜찮아. 어, 이거 진짜 마사지.
네, 네이처 자쿠지.
그치? 어, 네이처 자연 마사지.
<laughs>
잠깐만.
잠깐만.
오빠도 해야 돼.
<laughs> 폴리아 씨, 오늘 이천 원 내고 들어와서 아주 그냥 뽕을 뽑아버리네.
어.
<laughs>
아, 백팔십만 원 호텔. 오, 진짜 좋다.
여기 앉아봐.
이거, you know? 여기만 보면 이거 목욕탕에 뭐지?
어, <laughs> 맞아, 맞아.
Bath bath bomb. 오, 좋아, 좋아.
저, 어, 그렇게 생겼다, 진짜.
<laughs> 와, 자연 샴페인.
어. <laughs>
야, 해야지. 진짜 엉덩이.
<laughs>
와, 엄청 세.
음,
원래 계곡에 갈 때 한국 사람들이 뭐 먹어?
음. 수박, 뭐, 계란, 과일. 그 다음에 여기가 계곡이, 여기는 쿠킹이 안 돼.
아,
근데 계곡에 따라서 쿠킹이 되는 데가 있어. 그런 데서 뭐 라면을 먹기도 하고, 아니면은 삼계탕 같은 거 끓여 먹기도 하고.
어, 우리 그 삼겹살 안 먹었어. 그 복날에.
복날? 이따 그러면은 가는 길에 삼계탕 보러 갈까, 그러면?
어, 여기 갈 수 있으면 좋아.
주변에 있을 거야, 아마.
음, 시원한 수박 먹을 거야.
음,
<laughs> 좋아. 우리 보통 그런 캠핑 했을 때 빵이랑 같이 먹어.
음. 뭐?
파, 어, 수박 빵이랑 같이.
빵, 빵이랑?
이거 with 뭐지 black bread, rolled bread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
음. 아, 그, 그, bucket, bucket, bucket bread 같은 거?
음, 이거 진짜 맛있어.
이렇게?
응? 그냥 좋아. 그냥, 어, 그냥 줘.
여기 큰 게.
어, 고마워.
어, 고마워.
음,
음.
진짜 맛있다.
어, 어, 너무 달아.
아, 음. 뭔가 이렇게 멍 때리고 있으니까 뇌가 쉬는 것 같아.
음.
와, 잘 놀았다, 근데 진짜.
아, 진짜 잘 놀았어.
어, 힐링 잘했어.
음. 어, 너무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laughs> 아, 나스타 있을 때 여기 같이 왔으면 좋았을 거야.
음. 어차피 타이머는 너 할 수 있어.
응, 응,
아니면 mother with father can 왔으면 도 같이 왔으면 좋겠는데. 아니면 일리야.
응. <laughs>
일리야도 파리시. 여기 있구나.
거의, 어.
Private 브이아이피. 안녕. 야, 우리 차 진짜 춥다. 음, 잘 놀았어.
<laughs> 요즘 힘은 없다. <laughs> 배고파서.
음, 어, 나도 배고파.
닭곰탕, 닭곰탕 괜찮아?
어, 닭곰탕 좋아.
지금 가려고 하는 식당이 어, 그 성시경님이 갔던 곳이야, 지난달에.
아, 진짜?
어, 근데 엄청 맛있대.
오.
거기 한번 가보자. 근데 우리 트럭 진짜 편하다.
아, 이거 저, 여기 캠핑할 때 진짜 편해.
<laughs>
그냥 매트리스 사고 저기 두고 편하게 뭐지 잘 수 있어.
어, 캠핑, 캠. 그러니까 누워가지고, 어, 가을에 캠핑 한번 할까, 진짜로?
너. 어?
트럭으로? 가을에? 괜찮을 것 같은데, 오빠?
오, 어, 가보자, 가보자.
어.
좋아.
진짜. 어. 진짜 많네.
어, 우리도 먹을 수 있어?
이런 줄 알았어. 그냥 차은 거 시킬걸.
어, 진짜. 우리 멀리 또 해야 돼? 아니?
아니, 다 익었어. 그냥 데펴서 먹으면 되는 거 같아.
아, 그렇구나.
응. 엄청, 어.
오, 턱발 봐봐.
<laughs>
우와, 이거 원탁 그럼.
진짜 그거야. 촌딱이다, 촌딱.
촌탁 그거 is kind of king size of 어, 시골 탁.
응. 어, 킹사이즈. 시골딱. 응, 뜨거, 뜨거. 조심해.
아, 오케이. 어, 고마워.
음, 아니야.
오, 맛있어. 아우, 오, 좋아, 좋아.
와, 시원하다.
음. 아, 어, 좋아. 이거 진짜 after kind of swimming one 그런 음식이 너무 좋아.
따뜻한 거야. 너무 좋다. 여기 삼계탕도 있나?
이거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먹지 마. <laughs> 그거 먹어?
어, 우리 원래 먹었어.
<laughs> 와, 처음 봤어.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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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브레인 먹어봤어?
어, 아니야.
맛있었어. 음. 와, 좋아.
아, 이거 진짜 다, 진짜 고소하다, 근데.
음. 조금 깜짝. 음.
아.
음, 맛있다. 아, 진짜.
선생님, 우리 집에 가서 어레인징 하고 하면 한 시. 아, 잘 먹었다. 너무 배고픈 데서 먹어버리니까 배불러, 금방 배불러 버리네.
잘 먹었어. 배불러? 음. 음.
<laughs> 맛있어.
숟가락으로 먹으면 너무 느려.
<laughs> 잘 먹네.
음. 좋아.
잘 먹네요.
아, 배불러.
좀 졸린데 이제.
그거 메이킹.
Feels lazy 막 이렇게.
어.
와, 우리 딱 집에 가니까 비 오네.
어.
나이스 나이스 타임이다.
음, 진짜 나이스 타이밍.